안녕하십니까. <laughs> 너무 너무 즐거워하시는데? <laughs> 네. 아, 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저희 그 상봉동 매장을 운영하시는 점주님을 모시고 어, 상봉동 매장이 아닌 그 상봉동 점주님의 집 근처인 이대점에서 인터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저 자기소개 한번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현재는 이제 건축사 사무소 운영하고 있고, 부업식으로 이제 같이 큐브워시 상봉점을 운영 관리하고 있습니다.
처음 알아보실 때 제일 고민했던 부분이 아무래도 뭐가 있을까요?
이것도 어쨌든 큰 목돈이 드는 거긴 하지만 어쨌든 어느 정도의 여유 자금을 돌릴 수 있는 상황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었고, 그런 점에서 좀 소규모 창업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점에서는 좀 접근하기 그나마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음. 일단 뭐 자금에 대한 부분들, 그런 부분이 좀 고민이셨다.
예, 예, 예,
저희 브랜드를 선택해 주신 이유가 소개 말고도 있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하는데 좀 말씀 좀 해주십시오.
예, 예, 그렇죠. 소개를 받은 것도 있지만 일단은 기존에 뭐 다른 브랜드도 많잖아요. 대형 프랜차이즈도 많은데 대표님이 맨 처음에 매장? 그게 제일 좋았던 건 매장을 어디 위치에다 할 것이냐, 뭐 그런 거서부터 이제 매장 만들어 갈 때, 그리고 이제 매장 이제 만들어서 이제 저희가 관리하는 와중에 바로바로 이제 대표님이 바로 관리해 주시고 케어해 주신다는 점이 좋았고요. 그런 점에서 어쨌든 초기에 진입하는 데 있어서 좀 막막할 수 있는 부분들을 바로바로 이제 해결해 주시는 점이 제일 좋았습니다.
실제 운영을 해보니까 어, 운영 난이도가 뭐 어떻습니까?
네.
뭐 이게 뭐 운영을 할 만한 건가요, 이 사업이?
그러니까 처음에는 진짜로 매일같이 갔었거든요. 저도 이제 본업이 있다 보니까 매일매일 가는 거에 대해서 좀 무의미하다는 생각이 어느 정도 들어서 관리 주기는 뭐 짧게는 이, 삼 일, 그리고 이제 주기적으로 이제 관리를 해야 되는 그 포인트들마다 관리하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어요.
그렇죠. 음. 자, 운영을 하시다 보니까 상봉점 같은 경우는 주로 어, 어떤 손님들이 많이 오시는,
초반에는 이제 주변에 계시는 젊으신 분들, 젊으신 분들 위주로 이제 사용을 이제 하시다가 이제 어느 정도 한 육 개월 이상 운영되었을 때부터는 이제 나이 드신 분이랑 외국인도 계세요.
젊은 분들, 아, 외국인들도.
네, 외국인 분들도 이제 최근에는 이제 주변에 청년주택이 더 생겨서 거기서 오시는 이제 젊은 분들이 더 많아진 것 같은 느낌?
음, 음, 음.
자, 그럼 어떻게 손님들은 좀 만족도가 좀 괜찮은 편인 것 같습니까? 운영하시는 입장에서?
네, 뭐 이제 적극적으로 피드백 주시는 손님들도 있고, 그냥 뭐 어차피 무인이니까 고객들이 이제 알아서 이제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적극적으로 뭐 항의, 뭐 이렇게 쓰는 세제라든지 뭐 아니면은 유연제, 섬유유연제 같은 경우에는 아 이거 좋다 뭐 이런 거에 대한 피드백도 있고요.
음, 네네네. 아, 음, 음.
뭐, 뭐 또 이제 저도 이제 부족한 면이 있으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는 이제 바로바로 이제 대응할 수 있도록 또 얘기도 많이 해주시고 해서 네, 그런 면에서는 좋은 것 같아요.
운영하시면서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같은 게 있을까요?
뭐 대표님도 아시는 일이긴 하지만, 예, 예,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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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laughs> 네.
그, 어쨌든, 어쨌든 주변 분들한테 소개도 시켜주고 하는데, 이제 소개하는 와중에서 어찌됐든 간에 아직까지는 브랜드 파워가 큰 업체는 아니다 보니까, 뭐 대신에 저희 이 큐브워시라는 걸 말고 다른 모 업체를 최종적으로 선택을 하신 분이 계셨는데, 이제 그, 그쪽은 어쨌든 직접 영업을 한다기보단 영업사원?
그렇죠. 네. 음. 아, 그렇죠. 음,
그러신 분들이 이제 어쨌든 컨택을 해서 이제 진행, 진행을 했던 것 같은데, 소규모 자본, 자본을 이용한 창업이긴 하지만 그래도 큰 그런 돈이 필요한 거잖아요.
음. 그렇죠.
일시적으로. 너무 터무니없는 장소 선택, 매출을 어느 정도까지 생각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매출 부분에 대해서 점주를 전혀 배려하지 않고 그냥 출점하는 데만 좀 과도하게 몰입해서 그런 케이스가 있었어요.
음. 처음에 생각했던 매출과 제가 이제 제안했던 매출, 뭐 요 정도에서 뭐 어느 정도 차이가 있다, 뭐 요 정도 좀 말씀해 주시면.
예, 예. 저는 긴가민가 했거든요, 솔직히.
음,
과연 이게 투자를 해서 몇 년 안에 이거를 원금을 회수하고 수익을 그 다음부터 창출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 좀 확실하지 않은 그런 상황이었는데, 초반에는 뭐, 아, 이렇게 해가지고 언제 뭐 이렇게 회수하고 뭐 어느 정도 수익을 날릴 수 있을지에 대해서 되게 암담하긴 했는데, 그 진짜 말대로 그렇게 매출이 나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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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근데 이게 진짜 의도하신 건지, 의도하신 건지 아니면은 딱 그 처음에 이제 입지 분석부터 해가지고 말씀하셨을 때, 아, 여기는 이 정도 나올 것 같다라고 얘기하셨는데, 그 정도 나올까라고 한 삼 개월? 한 사, 오 개월 정도까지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진짜로 지금은 이제 이 년 되고 이제 상가 재계약 해가지고 이제 건물주랑 또 재계약 관련된 건 관련돼서 또 얘기하고 할 정도 이제 이 년이 다 돼가는 지금 이제 보면은 그때 말씀하신 대로 이게 쭉 올라갔어요.
네. 음, 그렇죠.
예, 예.
그리고 뭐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게 주변 상황이 그 뭐랄까 어떤 큰 변화가 있는 게 아니면 사실 빨래방 사업이라는 게 그 어떤 손님들의 고객들의 그 레이어가 좀 쌓인다고 해야 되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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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그런 게 좀 있잖아요. 철마다 한번 써보셨던 분들이 아, 여기는 좀 마음에 든다 하면 다음에 또 오시고, 그분들이 쌓이고 쌓이면은 이제 다음 시즌이 오면은 또 이제 매출이 어느 정도 그 하방이 올라가 있고 이런 것들이 또 경험이 될 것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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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맞아요. 예, 예, 예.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예, 예. 어쨌든 그 말씀하신, 그 신기하게 계속 꾸준히 들어오는 거 보면 그건 좀 신기한 것 같아요.
그만큼 매장 관리나 이런 부분에서 좀 소홀하지 않았다는 걸로 받아들이셔도 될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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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봤을 때는. 뭐 창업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이건 뭐 홍보를 떠나서 조언을 하신다면?
지금은 매출이 많이 올라오긴 했는데, 초기에는 이제 눈앞에 보이는 그런 매출이 되게 이렇게 해서 언제쯤 매출이 오를 거라는 그런 게 있었는데, 그때 생각했던 거는 내가 투자했던 돈을 은행에서 놓는, 은행에다 넣는 것보다 이게 어쨌든 수익이 더 나으니까 그냥 그걸로 일단은 마음가짐을 <laughs> 가졌었고, 근데 그 이후에 매출 오르니까 뭐 그런 거는 뭐 그렇다 치더라도 그냥 뭐 저는 그러니까 이걸 또 전업으로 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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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 저는 절대 추천하지 않는데 뭐 몇 분 있습니다.
아, 네. 그러니까 막 여러 개 하나만으로는
네네네. 사실은 하나 해서 웬만큼 대박 나지 않으면 좀 이게 전업으로서 의미가 있을까?
예,
뭐 하는 생각이 좀 들어요.
예, 그런 게 있어서 저는 이제 부업식으로 해서 하다 보니까 어쨌든 서브로 할 수 있는 그런 거 중에서는 그나마 안정적이고 관리가 좀 쉽다?
네. 음. 음.
그거가 제일 큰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현실적인 얘기 많이 들려줘서 감사하고요. 앞으로 뭐 셀프 빨래방을 창업하시거나 뭐 이 사업에 대해 알고 싶어 하시는 분들, 뭐 영상 찾아보시는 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자, 마지막 인사하고 마무리하시죠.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지금까지 저 큐브워시 상봉점을 운영하시는 이상헌 점주님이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